얘를 흔들어서 먹어볼게요. 이거 너무 묽어. 이번엔 귤을 먹어볼게요. 홍삼을 먹고 얘를 먹으니까 맛있어.
나 김밥 한 줄 다 먹었다. 꼬다리 하나만 먹어야지.
음료는 뭐 먹어?
안 먹어.
비교샷. 벌써 먹어버렸어.
예쁘네요.
Wenn dann nur die. Genau. Antje. Das
짠!
Die lange läuft nur bis siebzehn Kilometer hoch, dann dauert.
너무 비싸다고 생각되면 엑스알을 사도 된다는 거야.
아니야, 엑스알 보평이야.
아니, 보평이 뭐야.
엑스에스가 더 카메라 좋아. 그게 아마 동영상 차이일 거야.
그래, 내가 동영상을 또 많이 찍잖아.
추천한 거야, 너한테.
잘했어.
빠졌니?
자, 여기 보이세요?
네.
골드 샀고요, 골드. 어디서부터 뜯는 거지? 아, 이거구나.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뜯으면요. 보이세요? 저기 한국.
네.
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어, 뭐야?
아유.
없네? <laughs> 다시. 아, 여기 이거 뜯으면 있어요.
빼야지.
제가 살짝 봤거든요. 하나, 둘, 빰!
영롱하죠? 영롱하죠? 보이세요? 너무, 너무 영롱해서 맞은편이 보이네요.
예, 아주 영롱하네요.
맞은편이 보여요. 어, 이게 필름을 떼야 되는구나. 골드 샀어요.
아, 진짜 예쁘다.
로즈 골드 아니고요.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뭐 메탈이라고 하던데 겉에가?
맞아, 그 옆에가 잘 까져.
까진다고? 음, 그건 좀 싫은데요.
그건 어쩔 수 없어.
아무튼 너무 영롱하죠? 짠! 골드를 샀고 옆에가 메탈입니다. 잘 까진다고 합니다. 그럼 매니큐어를 발라야 되나?
아니지, 그냥 써.
그럼. 그래. 이거 뗄까 말까 하다가 고민했는데 내가 모르고 그냥 떼어버렸네?
떼도 돼.
자, 여기까지 되어 있고. 어, 뭐야? 야, 앞에도 떼어져. 이렇게.
응, 그래.
원래 그래? 아, 그냥 붙이고 쓸걸.
그렇게 떼야지.
붙이고 쓸걸. 응, 뭐야? 뭘 해야 돼, 근데? 뭘 해야 돼, 일단?
이제 켜야지. 근데 유심을 껴야 되잖아.
켜. 유심?
아, 유심을 끼라고.
유심 너 거야. 지금 저거 저기 안에 들었잖아.
그러니까 끊고, 끊, 끊고 해야지, 이제.
안 돼. 언박싱 중이잖아. 충전기가 그거야. 무광. 무광, 무광. 그리고 이어폰. 어? 뭐야? 줄이 있네? 뭐야? 아니, 아니. 근데 어디다 꽂아? 이어폰을?
여기 뒤에 이 잭 있지?
어.
뒤에. 밑에, 밑에. 핸드폰 충전, 충전하는데.
응.
거기다 꽂는 거야.
아, 이 충전하는데?
야, 어.
아, 뭐야. 그럼 딴 거는 못 쓰네.
그렇지. 그거 근데 그거 있잖아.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Hello. 뭐야? 잘 안 되네요. Hello.
폰이 이게 연결이,
응. 여기, 아! 여기 있다.
어, 그래서 다가 이걸 연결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보여?
얘를 뽑으면 그럼 뭐가 있나? 안 되네. 응.
봐봐. 이게 원래 있던 이 이어폰이잖아.
어.
이거에 이걸 꽂아.
어? 그 꼭다리? 그 꼭다리가 없는데 나는 바로 이어져 있는데?
어. 그 꼬다리 그거잖아. 그거야.
이게 연결이 돼 있다고. 얘가
아, 넌 아예 그렇게 돼 있구나.
어. 왜? 왜 난 이런 거, 이런 거 줬어?
그게 엑스에스부터 그렇게 나오나 보다.
아, 뭐야.
근데 나도 아마 이어폰 하나 더 들어있을걸? 연결돼 있는 거?
아!
근데 나는 이거 기존 이어폰이라서 안 버리고 그냥 이거 쓰는 거야.
어, 뭐야.
그거 충전기도.
하나 더 이게 있어요. 이게 충전기예요. 충전기 뿅. 어, 캄. 나는 불효녀야. 불효녀. 난 진짜 불효녀. 뭐 이게, 이게 들은 게 이게 다야. 여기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뭐야? Hallo, bonjour. 뭐 쓸데없는 거네요. Hallo. 아, 침, 침, 침. 유심 침. 어? 야, 이거 들었어. 귀여워.
그 노트북에 붙이면 되겠다.
어, 제가 또 에어를 쓰니까 얘를 붙여볼게요. 두 개나 들었네. 개꿀딸이네. 오픈을 글쎄 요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보세요, 빨리. 이렇게.
어, 몰랐어요?
어, 얘 몰라.
X부터 홈버튼 안 나오잖아.
<laughs> 뭐야 이거. 자, 일단은 아니 그래서 내가 홈 버튼 없어서 내가 이거 삼성인 줄 알았어. 뭐야, 빨리 카메라 켜고 싶다고. 그럼 나 이제 나 이백오십 땡 그거야? 기가바이트가?
응.
와, 쫀다.
야, 한국어로 해야 내가 알지. 씨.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아, 유심이 없어서 이렇구나. 자, 이런 걸로 unboxing을 끝냅니다. 뭐, 근데 카메라도 못 켜봐? 그러면? 유심이 없으면? 아, 제가 한국 유심이 하나 있으니까.
아, 그냥 이걸 빼고 해.
안 돼, 너에게 보여줘야지. 이거 아무래도 저거 사야겠다, 그지? 껍데기.
응, 내가 말했잖아, 사라고.
아, 케이스 살 거냐고.
그냥 하나 샀어야 디스나잖아.
그러니까.
그냥 엄마 짜증나니.
아, 아무 유심이나 한번 껴봐도 될까? 일단 시도는 해볼게요.
네.
자, 제 휴대폰이 이렇게 깨졌습니다. 박살, 박살. 박살이 났어요. 여기서 유리가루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서 유리가루가 떨어집니다. 아무튼 엑스에스는 예뻐요. 골드가 아주 예쁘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부대찌개 먹으러 가면서 고구마도 먹어?
그럼 저녁이고. 점심 안 먹어.
음, 다 식어 빠졌어.
능력해 스파이로 의심받았던 일본 장교.
비교샷. 짠.
잉글랜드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전 세계를 다 본상에서는 수상을 전혀 못하고 베스트 뮤직비디오상을 수상한 게 않았고.
Thank you, but I cannot possibly accept this award. Actually,
고 말한 것인데 그 후 그녀의 수상 소감은.
새 휴대폰을 들고 저녁 프로베에 가봅니다. 새 휴대폰이라서 그런지 <clears throat> 화질도 아주 좋고 아주 괜찮네요.
그리고 잠을 잘 잤더니 낮잠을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잤더니 아주 개운하고 아주 아주 기분이 좋네요. 가서 프로베만 잘하면 되는데 좀 미리 가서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빠빠이. 아니, 휴대폰이 화질이 좋아서 그런지 이 셀카 모드로 동영상을 찍어도 아주 이게 화질이 좋습니다. 이번 휴대폰은 제가 약속합니다. 오 년 쓸 거예요. 오 년. 그래서 아주 카메라가 흔들림이 없구만. 똥냥이. 똥냥이.